그래서 제가 이 천부경에 대해서 얘기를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이 천부경이 아, 역대 우리 조상님들 정말해서 만만년 역사 속에서 이 천부경이 이 동방민족의 이게 하늘을 믿음으로 쓰는 하나의 경이었어요. 이 경이 나중에 뭐 한문이 나오고 한글이 나오면서 여러 선생님들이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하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옳은 건지 옳지 않은 건지 어, 듣는 많은 사람들은 오해의 소지가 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나름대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륙에서 하늘에서 내린 그 천손민족이라고 그랬는데, 그때 하늘에서 내려오신 선녀님께서 연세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한 열여섯, 일곱 살 이렇게 드신 선녀님이 하늘에서 대륙의 동쪽으로 내리십니다. 그래서 이제 자손, 자손들이 그 번성이 오게 되는데, 이제 환웅이라든지 단군이라든지 이렇게 동방의 계가 이루어져요. 이루어지는데, 어, 이 선녀님이 내려오셔가지고 대륙의 동쪽에다가, 아, 궁, <clears throat> 이, 아, 높이 성을 쌓았어요. 어, 성을 쌓고, 어, 이렇게 사셨는데, 그 사람들이 요새는 성 이름을 마고성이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할머니는 누군지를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 할머니 이름은 마조 성모입니다. 하늘에서 마조 성모님께 내려오셔가지고, 어, 우리 이제 동방의 계를 이루는데, 이제 환이 태어나고 그 후손으로 환웅이 태어나고 단군이 태어나고 이렇게 배달민족이 쭉 동방계를 이어가는데, 그 높이 싼 그 마고성, 어, 마고성 안에 이제, 예, 마조 성모님께서 이제 많은 식솔들을 이렇게 데리고 계셨는데, 하늘에서 내리실 때 먹을 것까지 가져오셨어요. 그리고 하늘에 이제 하늘에서 오셨으니까 하늘에 제사를 하는데, 아, 그때 그 경이 천부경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늘의 부정이나 똑같죠. 하늘의 이제 믿음으로, 뭐 신앙으로 이렇게 사셨죠. 사시는데 그, 어, 마조 성모께서 많은 번성이 왔어요. 그 후에 이제 환인, 환웅, 단군을 이랬는데 환웅 시절에 가장 많이 번성을 했습니다. 그때 예, 한문도 창제가 되고 한글도 창제가 되고 여러 가지 뭐 문물이라든지 예, 인간이 살아가는데 많은 발전을 했죠. 그리고 이제 하늘에서 내리실 때 이 마조 성모께서 세 가지를 가졌어요. 그때 세 가지가 뭐냐 그러면, 예, 삼인검이라고 자그마한 칼 있죠. 그 세, 세 개, 그 부적입니다. 삼인검하고 또 명두라고 바깥에는 이렇게 둥그런 해처럼 생겨 있고 안쪽에는 해와 달과 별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방울이 열두 개 달린 방울을 가지셨는데 그게 후에 이제 예, 다 깊이 사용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뭐 대륙에 십이 제국이라고 그래요. 형제의 국가를 열두 개를 만들고 그런 게 거기서 하늘에서부터 네, 다음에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